P역에서 출발해서 Q역에 도착을 하자는 거야. 이 열차가 지금 그렇다는 거지. 이 열차가 이렇게 P역에서 출발한 다음에 말이야. 이게 가는 거야. 이렇게 오른쪽으로 쭉 가는 거죠. 이렇게 쭉 가서 어디 도착하자고? Q에 가서 도착을 하자는 거야. 무슨 말이야? 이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자, 그런데 자, A 지점을 도착할 때 시속 얼마래? 시속 100km가 됐다는 거야. 그 다음에 B 지점을 통과할 때는 120km가 됐다는 거고, C 지점을 통과할 때는 80km가 됐다는 거지. 자, 그럼 여기는 솔직히 많은 약속이 들어있는 거야. 어떤 약속이 들어있냐면, 기차의 속력의 변화는 연속적이라는 말이 들어있어야 돼. 그러니까 뜬금없이 갑자기 기차가 속력이 엄청나게 빨라질 리는 없다는 거지. 지속적으로 점점 점점 빨라진다는 약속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기차의 속도의 변화를 뭘로 생각할 수 있냐면 함수로 생각한다면, 시간에 따른 기차의 속도를 함수로 생각한다면 출발하는 직전에는 그치, 멈췄겠지, 그지? 멈춘 상태에서 속도가 0이란 거지. 그러다 시간을 지나다 보면 어느 순간 A역을 지나는 순간의 속도가 100까지 어느 순간 올라갔을 거다 이 말인 거야. 언제지 모르겠지만 이게 A역을 지나는 순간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때 속도가 100까지 올라갔을 거다 이 말인 거야. 물론 이랬을 수도 있어. 뭐 이럴 수도 있다 이거지. 하지만 연속적일 거다 이 말인 거지. 그 다음 A부터 B까지 역을 지나는 순간 속도가 조금 더 늘어서 120까지 갔을 거다 이 말인 거야. 이게 B역을 지나는 순간이 되는 거지. 그 다음 다시 어떻게? 속도가 줄어서 80까지 줄었을 거다 이 말인 거야. 언제? C 구역을 지나는 순간. 뭐 이런 약인 거예요. 약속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러다 어디 도착한다고? Q에 도착하면 Q에서 속도가 얼마겠어? 그 말인 거야. 그래서 Q를 지나는 순간에 속도가 0이 될 거다 라는 뜻인 거야. 됩니까? 근데 다음 중 속력에 대해서 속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찾으란 거야. 구간 A부터 B 사이에 여기지. 시속 110km인 지점이 적어도 두 곳 있다. 그건 알 수가 없지. 물론 두 곳이 생길 수도 있긴 하지. 근데 두 곳이 된다는 보장은 없다는 거야. 그래서 1번은 틀렸다는 거지. A부터 B 사이 시속 120, 130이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 B부터 C 사이에서는 시속 90km 지점이 적어도 두 곳이 있다. 그것도 알 수가 없지. 구간 B부터 C 사이에서 시속 110km 이상인 지점이 적어도 두 곳 있다.
그것도 알 수가 없지. 뭐 답이 다 알 수가 없냐? 구간 A부터 C 사이 얘가 되겠지? 그럼 한번 올라가다 내려왔잖아. 그럼 시속 110km가 되는 구간이 어떻게? 적어도 두 곳은 반드시 있을 거란 거야. 그 답이 5번이다 이 말인 거지. 꼭 두 번이란 게 아니고, 꼭 두 번이란 건 아니고 두 번, 적어도 두 번이다 이 말인 거야. Understand? 이런 게 사이값 정리가 되는 거야. 사이값 정리.
적어도 두 번, 두 번 이상.
그치. 적어도 두 번이란 게 두 번도 되고 세 번도 되고 네 번도 된다는 거지. 오케이? 두 번 이상이랑 같은 말인 거야.